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4 24라운드 경기입니다. 대전 하나시티즌 그리고 포항 스틸러스의 맞대결, 현영민 해설위원과 함께 지금부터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그런 선수들의 좀 잘 빠져나왔고요.
자, 빠져나왔습니다.
김문환.
우측면에서 크로스 올려주는데 슈팅 골!
자, 올라왔어요, 주로스.
1대0 앞서가는 대전입니다. 김준범 선수가 경기 시작한 지 1분 만에 골을 터뜨립니다.
예.
김준범 잘 밀었습니다.
자, 잘 들어왔어요. 자, 윤도영.
오른쪽, 자, 하지만 공민현의 발을 스쳐 지나갑니다.
전수성. 네. 자, 오, 자, 김문환 봤어요.
아론 선수의 패스 들어갑니다.
자, 윤도영.
오른쪽이 무너졌습니다. 우측에서 2대1 대결 잡아놓고, 자, 여전히 있습니다.
자, 윤도영, 윤도영. 자, 윤도영 살아있고요, 윤도영.
슈팅! 황인재! 완델손 감아찹니다. 하지만 수비 끌리고요.
어서.
슈팅! 떴습니다.
자, 김준범, 김준범 이겨냈어요.
신광훈, 네, 김준범 이겼습니다.
김준범.
옆쪽에는 이상민, 이상민 옆으로!
자, 빨렸어요, 이상민.
이상민 선수의 슛이 빗나갑니다.
네.
오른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자, 올라왔고요,
헤더 골! 동점골 기록하는 포항입니다. 홍현성의 동점골.
네, 간결하게 터치 이후에 크로스가 올라왔고요. 자, 홍윤선 선수가 머리로서 방향을 잘 돌려놨습니다.
주고 움직입니다. 포항이 역전까지 노립니다.
자, 이호재 열렸어요.
이호재 골!
이호재!
경기 뒤집는 포항 스틸러스 두 골 연속 득점.
이호재 선수의 첫 터치가 네, 아론 선수를 완전히 벗겨냈고요. 그 이후에 침착하게 오른발 인사이드로 반대 골문을 겨냥한 여덟 번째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이순민 선수입니다. 이순민 왼발!
오!
오, 위력적인 감아차기였습니다.
네, 경기를 딱 자, 마상!
머리로 때립니다. 직접 타격을 가해봤던 마사.
네.
이순민 중앙으로 뛰었습니다. 자, 잡아놓고 슈팅!
잡았어요!
오, 좋은 공격 패턴이었습니다.
네, 최건주 선수의 첫 터치도 좋았고요.
정재희 크로스 굴절됐습니다.
자, 올라왔어요. 조르지!
조르지에 떨어뜨려줬고요. 슈팅 굴절.
오! 자, 살아있어요.
하지만
이호재!
이창근이 튕겨냅니다. 김현욱 찹니다.
아, 김현우!
네, 황인재 선수가 따라갔습니다.
네, 수비벽을 넘기면서 가까운 포스트로 슈팅이 잘 이루어졌는데요.
앞으로 보냅니다. 네, 그리고 이 플레이를 끝으로 오늘 경기도 끝났습니다. 포항 스틸러스가 2대1로 역전승. 포항은 이렇게 올 시즌 선두로 다시 올라갑니다.
네.